여긴 침식되지도 않았는데 열개에서 번식한 괴물이 벌써 나왔군. 이 후회도 늦었. 후회도 늦. 동천환화 기나긴 꿈.
군?
네 의지로.
응? 다들 봤어? 뭔가가 움직이는 것 같아.
그냥 눈더미 같은데 잘못 본 거 아니야?
절대 아니야. 저기, 숨지 마세요. 얼어서 벌벌 떨고 있잖아요. 입 꾹 닫고 있어도 아무 소용 없어요.
비켜봐, 마치 세븐스. 눈 가리고 아웅하는 사람한테 가장 좋은 방법은 눈을 못 가리게 괴롭혀주는 거지.
어머야! 형씨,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 눈에 숨은 게 뭔 대역죄라고 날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 아, 하지만 영웅님들을 탓할 순 없죠. <laughs> 제가 갑자기 나타났으니 맞을만 합니다. 아니면 여러분을 뵙지도 못했겠죠? <laughs> 아, 게파드 방위관님도 오셨나요? 제가 게파드님이랑 잘 아는데.
누구요?
아, 실버 메인 처리대 아니었어? 아, 진작 말하지. 같은 처지끼리 이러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난 삼포 코스키. <laughs> 만나서 반가워. 오케이, 기억해두지. 이야, 이렇게 꽁꽁 언 곳에서 동지를 만날 줄이야. 뭐, 요즘 장사가 안 되긴 하는데 걱정 마. 나 삼포 독식은 안 하니까. 아, 세상에 보물이 얼마나 많은데 다 같이 먹고 사는 거지. <laughs> 나랑 함께할래? 실버 메인 처리대의 주요 병력이 전선으로 옮겨갔다는 소식을 들었거든. 이거 절호의 기회야.
아, 너무들 하네. 날 못 믿는 건 알겠는데 이 정도까지 모르는 척할 필요는 없잖아. 그래, 룰은 알지. 뭐 다 이쪽 업계 사람인데 경계심이 있는 거야 이해할 수 있어. 응? 이 삼포가 열정적이고 진솔한 걸 어쩌겠어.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궁금한 거 있으면 뭐든지 물어봐. 아는 건 다 말해줄게. 다만 실버 메인 처리대가 나타날 수 있으니 간략하게 말이야. 나? 너희 때문에 숨은 거 아니야. 여길 좀 뒤지다가 고대 유물이나 챙겨서 돈 좀 벌어보려고 했는데 너희가 소란을 피우는 바람에 처리대가 온 줄 알았어. 다음엔 제발 살살 좀 부탁할게. 처리대가 너희를 마주쳤다고 눈 속에 숨어있을 리는 없겠지. 너흰 바로 감옥에 끌려가는 거야. 정말 몰라? <clears throat> 실버메인 처리대는 벨로보그의 군대, 집법관, 경찰이야. 그 자식들 융통성 없고 우리 쪽 사람들과 상대하는 걸 좋아하지. 아휴, 다들 초보자구만. 너무 아마추어라 못 봐주겠네. 자, 이렇게 하자. 어떻게 보면 내가 선배니까 공짜로 한 수 가르쳐줄게. 이쪽 업계는 룰이 많으니까 잘 배워두는 게 좋을 거야. 어떻게 잠행하고 물건을 찾아서 가격을 매기는지, 또 처리대는 어떻게 피하는지. <clears throat> 이런 게 다 요령이라고.
아, 그건 됐고 도시로 가는 길 좀 안내해줄래? 우린 여길 잘 몰라서.
도시? 벌써 가려고? 아직 오늘 영업은 시작도 안 했어, 동생. 길 안내가 쉽긴 하지만 내가 또 사람 돕는 일에 환장하거든. <laughs> 친절은 이 삼포의 대명사라고. <clears throat> 따라와. 처리대한테 들키지 않게 쉿, 조용히 하고.
근데 왜 실버메인 처리대를 피하는 거야?
그 고대 유물 몇 개를 꿍쳤을 뿐 별거 아니야. 탓이라면 그 공무 집행자들 탓이지. 너무 고지식하다니까. 그나저나 너흰 도대체 어디서 온 거야? 뭘 캐내려는 건 아니고 친구한테 관심 갖는 차원에서 물어보는 거니까 말 안 해도 돼. 룰의 제7조가 바로 발자국을 남기지 말아야. 내 특기가 눈 위에 발자국을 남기지 않는 거라고 할 수 있어. 추격병을 따돌리기 위함이지. 저건 아까 말한 실버 메인 처리대 기억해? 그들이야. 형제들 도와줘. 잡히고 싶지 않아.
용의자와 일행 발견! 당장 체포한다!
지금이 아니면 또 언제 튈 수 있을지 모르겠군.
나 실버메인 처리대 방위관 게파드 랜도가 명한다. 괜한 저항은 포기하도록.
그 삼포라는 자식한테 어이없이 당하다니.
눈물이야.
너무 분해.
시작하지.
규칙을 깨라고 있는 거야.
저 세상으로 보내주마! 하! 여기서 끝이다! 파란 머리의 주범은
죄송합니다, 방위관님. 발자국을 찾지 못해 범인을 놓쳤습니다.
괜찮아. 동료가 우리 손에 있으니 멀리 가진 못했을 거다. 뭔가 행동을 보이겠지.
퇴! 동료는 개뿔! 변명이 아니라 진짜 동료 아니라고요. 아, 봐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우릴 버리고 갔잖아요. 눈 속에서 구해주니까 우릴 이용해서 당신을 상대하다니 놀아나지 마세요.
난 방위관이지 중재자가 아니다. 벨로보그의 시민으로서 내겐 변론할 권리가 있지만 지금이 아닌 축성가께서 지켜보는 가운데 진행되어야 하지. 이들을 데려가.
아, 우린 벨로보그 시민이 아니에요.
사진?
아, 넌 정말 똑똑해. 좋은 생각이야. 본인이 사는 행성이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 없죠? 제가 찍은 야릴로 6를 보여줄게요.
이 하얀 공이 우리가 사는 역이라고? 이건 너무...
응. 아주 오래전 천외의 이방인이 이곳에 자주 왔다지. 그러나 한파가 도래한 후 눈을 뚫고 벨로보그를 찾아온 자는 더 이상 없었어.
하지만 저들은...
이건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군. 저 말이 사실이라면 수호자님만이 결정하실 수 있는 일이지. 저들을 수호자님 앞에 데려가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외부인들은 날 따라오도록. 벨로보그는 바로 이 설원 뒤에 있어. 보존의 도시 벨로보그에 온 걸 환영해.
응, 여긴 그렇게 춥진 않네.
그건 인류 최후의 보루 벨로보그에 있기 때문이야.
최후의 보루?
700년 전 천외의 괴물이 행성을 불태웠다. 대지는 초토화됐으며 사방이 타오르는 용암의 불길과 뒤끓는 검은 연기로 가득했다. 생과 사가 갈리는 순간에 한파가 강림했으며 예고 없이 불어닥친 광풍에 침입했던 군단이 눈보라에 묻혔고 유일하게 남은 건 벨로보그였다. 결연한 축성가들은 이 도시를 지었고 보존의 클리포트 보호 아래 벨로보그는 광풍과 폭설 속에서도 영원한 따뜻함을 누릴 수 있게 됐다.
말투가 이상한데.
이건 평소 말투가 아니야. 아마 어떤 서적을 인용했겠지.
아, 근데 왜 우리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네가 물어봤으니까.
아,